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제 썬다님 옥상에서 잎꽂이로 키운 핑크 프리티를 뽑혀가지고 지금 흙이 바짝 말랐는데요. 핑크 프리티를 한 곳 작은 화분에 한번 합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성공할지 모르겠습니다. 좀 자신이 없는데 미리 어떻게 배치가 가능할지 한번 가늠해 보고요. 가능할 것 같네요. 흙을 먼저 털고 흙을 요 앙증맞고 귀여운 요 흙으로 포크로 사실 배수구가 너무 작아서 이 깔망이 너무 크네요. 중마사는 요 깔망을 고정시키는 정도로 눌러주고요. 거의 중마사 안 넣고 흙을 묵둥이 흙 써야겠어요. 척박한 모래 흙, 우암도의 흙으로 조금 아래쪽을 깔고 해놓고 수형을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. 이렇게 휴지 속에서 뿌리가 작은 아이도 바깥을 보게 하고 삼두군생도 얼굴을 내밀게 하고, <laughs> 얘를 심으려고 하니까 그야말로 흙놀이 같은 느낌이 드네요. 별로 안 예쁜데요. 이쪽으로 좀 틀고, 얘는 기둥에도 뿌리가 나 있는 아이라 요렇게 해봐야겠어요. 우선 얼굴한테 요 ip장 하나 떨어졌어요. 우선 요 아이를 먼저 자리 잡아주고, 쉽지 않습니다. 자리 잡아주고 이렇게, 그 다음에 이 왕성한 뿌리를 낸 요 아이는 조금 살짝 뿌리가 이 목대 사이에도 뿌리가 나서 이 뿌리 난 거를 땅속으로 깊게 해줄래 했더니, 오, 얘 이 분갈이 난이도 있어요. 분갈이 난이도 있습니다. 그런데 심어놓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뒤쪽으로 흙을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앞쪽으로 이 아이들을, 얘들이 옥상표여 가지고 잎장이 짱짱해서 자칫 힘을 조금 쓰면 부러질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, 오, 작은 스푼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지금 땀이 뻘뻘 나요. 이게 흙 먼지가 날려서 그 베란다에 들어올 때마다 입는 잠바가 있는데 그걸 입었더니 덥기도 한데다가 요 아이를 잘 심어야 된다는 긴장감이 저로 하여금 지금 식은땀이 나게 합니다. 지금 앞쪽에서 넣을 수 있는 흙들은 대충 다 넣어서 뒤에서 저 앞쪽에 흙들이 흘러가게 이렇게 해주는, 카메라가 멀어가지고 잘 안 보이죠. 그리고 아이들 얼굴도 작고, 정신이 빠져가, 지금 제가 정신이 혼미해서 카메라를 어떻게 조절할, 이렇게 해서. 쏜다는 분갈이 정말 척척 하잖아요. 얘기는 또 얼마나 잘하고. 저 지금 이렇게 집중할 때는 아무 얘기도 못 하겠는데, 얘는 여하튼 좀 환경을 거칠게 해줘야, 너무 부드럽게 해주면 내가 살던 곳이 곳과 다르다고 인지하면서 내가 얘를 잘 못 살리거나 혹은 뭐죠? 웃자라거나 수영이 마구마구 망가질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. 제가 다육장을 처음 시작할 때 그 옥상에서 매니아 생활을 하신 분 다육이를 많이 왜 그 세트로 파시잖아요. 그걸 많이 데려왔는데 베란다에서 너무 과잉보호해서 키웠더니 싹 다 웃자라 가지고요. 근데 웃자라기만 하면 다행인데 웃자라고도 웃자라니까 마음이 떠나잖아요. 안 이뻐가지고. 예쁜 얼굴에 지금 흙을 다 뒤집어 써가지고 소마사로 마감도 해줘야겠어요. 소마사로. 또 얼굴 또 떨어졌어요. 얼굴이 그 입장이 강직해가지고 저 별로 손에 힘도 안 줬는데 뚝뚝 떨어집니다. 한참 고집스러운 사춘기 중학생 남자의 성격처럼 입장이 단단하네요. 얘는 왜 이렇게 흔들흔들하지? 어딘가에 고정이 안 됐다는 뜻 같기도 하고. 사이에 마사가 너무 꼈어요. 우리 손톱 사이에 뭐 이물질이 끼면 얼마나 아플까요? 그런 것처럼 가운데로 흙이 많이 들어가네. 비어 있었나 봐요. 어렵습니다.
정리하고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힘들었어요. 카메라 끄고도 한참 속에 작은 핀셋으로 굉장히 정성스럽게 속에 그 흙을 채워줬고요. 그렇게 해서 요 아이는 흙 속에 함몰되기 직전까지 갖고 그래도 여섯 얼굴이 잘 드러나게 식재가 되어졌어요. 예쁘지요? 그러고 나서 이 아이 이 화분이 세트라서 여기에 이 분홍색, 보라색 녹경 금이랑 요 파랑색 화분이 서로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마치 넝쿨 포도 줄기 같은 그런 느낌이 연출될 것 같아서 이 화분에 식재해 줬어요. 그래서 한 줄기는 가닥이 이렇게 늘어뜨리면 이렇게 되는 아이였는데 제가 위로 올려서 뿌리를 받게 하고 더 자구를 많이 내도록, 얘는 줄기식물이라 곳곳에 흙이 닿는 지점에 뿌리를 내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 가닥을 올려줘서 이렇게 썬다님 옥상에서 온 녹경금과 핑크프리티 예쁘게 식재해 주었답니다. 너무 이뻐요. 그런데 옥상에서 크던 아이 베란다의 높은 기온에서는 아마 웃자라거나 무르거나 혹은 병이 올 수도 있어서 여간 마음이 쓰이는 게 아닌데, 금방 그 흙 속에서 뿌리가 조금 안정이 된다 싶으면 저는 창틀이나 걸이대로 얘들을 내보내주고 싶습니다. 예쁘게 예뻐지는 모습, 이 상태로 유지되거나 더 크는 모습 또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릴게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